안녕하세요, 캔들맨입니다. 예, 보시기 전에 구독, 좋아요 누르시면 제가 찍어드리는 LG디스플레이와 다양한 종목분석 영상 편안하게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많이들 눌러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예, 그리고 이거는 제 캔들맨 오픈 카톡방입니다. 누르시고 비밀번호 1111 누르시면 제가 있는 방으로 곧장 넘어오실 수가 있습니다. 많이들 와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경쟁사는 삼성 SDS가 아니라 삼성 디스플레이 아닌가요? 그치? 제가 예, 헷가닥 하나 봐요. 이제 <laughs> 저는 이제 생각을 삼성 디스플레이를 생각하면서 얘기를 했는데 보니까 이제 삼성 <laughs> SDS라고 했더니 전혀 뭐 아예 상관이 없다라고 볼 수는 없지만 삼성 SDS가 아니라 삼성 디스플레이입니다. 맞아요. 제가 말이 헛나온 거예요. 예, 고맙습니다. 자, LG디스플레이 뭐 OLED 혁신 기술로 뭐 이제 차별적 고객 가치를 이제 발굴한다. 이거는 무슨 말이냐면 OLED 자체만으로는 뭐 이렇게 크게 좀 뭐 건져 먹을 게 없으니까 이제 시장이 상용화되는 그 시간은 솔직히 자기도 모르겠다, 나도 모르겠다. 그러니 이런 식으로라도 우리가 조금이라도 할 수 있는 부분들은 다 해서 결과적으로 우리가 원하는 모습 끊어낼 수 있도록 좀 이제 노력을 해야겠다라는 식으로 이제 우리가 이제 받아들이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사실 지금 LG전자가, LG그룹이 본인들의 어떤 휴대폰 사업부서의 어떤 그런 흐름을 좀 잃었잖아요. 예, 접었지 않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 의한 어떤 그런 이제 안 좋은 흐름이라든지 뭐 일련의 그런 흐름들이 상당히 좀 좋지 않게 전개가 될 가능성이 지금도 굉장히 좀 크고요. 삼성보다는 상당히 좀 불리한 상황에 있는 것이 좀 이제 맞다라고 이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어찌됐건 간에 휴대폰 사업 부서를 접었고 삼성은 있고, 근데 그런 상황이 계속 이제 이어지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규모의 경제에서도 LG가 삼성을 찍어 누르기가 굉장히 어려워요. 예. 사실상 어렵지 않나라고 얘기를 해도 될 정도로 좀 어렵거든요. 예, 많이 어렵습니다. 그냥 어려운 게 아니라 많이 어려워요. 예, 그냥 어려운 게 아니라 많이 어렵다. 이 정도로 이제 보시면 될 것 같고, 그냥 한편으로는 야, 그게 최선이냐? 이제 이렇게 좀 얘기를 해볼 수 있는 그런 부분이고, 아, 뭐 좀 좋은 방법을 할 수 있는 거 없어? 좀 이제 이렇게 들어갈 수 있는 부분들이 좀 있어 줘야 되는데, 지금으로서는 그런 부분들이 좀 많이 좀 이제 부족하지 않나라는 생각이 좀 이제 들기는 해요. 그렇기 때문에 사실 뭐가 어찌됐건 간에 뭐 그 휴대폰 사업부 갤럭시에 이제 LG 디스플레이가 이제 납품을 못 해요. 그러니까 납품을 뭐 0이다라고 얘기할 수는 없겠고, 삼성 디스플레이가 다 생산을 못하면 좀 남는 부분, 조그마한 이제 짜투리 이런 거는 이제 너희들 거 우리가 사줄게, 싫으면 말고 이 자식들아 하면서 이제 그러면은 이제 안 팔지 않아요. 그게 그렇게만 하더라도 뭐 10,000개 뭐 이제 5만 개 뭐 이렇게 되거든요. 그러면 뭐 그거 안 팔면 어떡합니까? LG는 팔지. 근데 액정은 사실 삼성 디스플레이에서 만든 것보다도 LG 디스플레이가 훨씬 내구도가 좋아요. 그리고 지금 뭐 스마트카, 뭐 전기차 쪽에 들어가는 디스플레이 보시면요, LG가 먹었습니다. 이게 왜 그러냐면 삼성 디스플레이는 2년 넘어가게 돼버리면 액정에 문제가 생겨버립니다. 뭐 갤럭시 같은 거 오래 쓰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갑자기 뭐 주황색으로 변한다든지 뭐 이제 그런 불상사가 생겨요. 어쩔 수 없는 이제 내구도의 차이인데, 삼성은 그런데 LG폰은 그런 게 없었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이 내구성이 핸드폰이야 뭐 2년 길어봐야 2년이잖아요. 근데 이제 자동차는 2년 타고 바꾸시나요? <laughs> 그렇잖아요. 기본적으로 이제 최소 7년은 탄단 말이야. 정말 이제 마음이 많이 바뀌거나 그러지 않은 분들은, 그죠? 그러니까 이제 이쪽은 LG 디스플레이가 잡았어요. 삼성이 여기를 비집고 들어가기가 좀 어렵습니다. 그 노하우 때문에. 그리고 OLED에 대한 어떤 그런 노하우, 대량 생산 노하우, 품질을 유지하면서 노하우 부릴 수 있는 것도 사실 삼성의 LG 기기가 버거워요. 오로지 스마트 사업부, 스마트폰 사업부에서 강점을 보이고 있기 때문에 이 친구가 나름대로 흐름을 보이고 있는 것이지 그뿐이에요. 뭐 더 없습니다. 그런 식으로 이제 보시면 되기 때문에 뭐 특별히 뭐 이렇게 달리 볼 수 있는 부분이라든가 이런 부분은 지금으로서는 좀 이제 많이 좀 적은 거 아닌가 라는 생각이 좀 들 정도로 나름 뭐 그래요. 이제 뭐 이제 그런 상황인 거고, 한편으로는 이제 달리 이렇게 얘기할 수 있는 부분들도 좀 많이 있을 수도 있겠습니다만 아직까지는 시장에 이렇게 무르익지 않았기 때문에 좀 더 기다려야 될 필요는 있겠다라는 말씀 전달해 드리고 싶습니다.